장두식 작가입니다. 그 김도훈의 엑스레이 코너에서 리메이크의 교훈이라고 하는 그 제목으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사람들은 프로도를 싫어한다. 나도 싫어했다. 프로도는 반지의 제왕 그 주인공이다. 영화를 보지 않은 독자가 있다면 꼭 보기를 권한다. 이 시리즈는 현대의 고전이다. 스타워즈나 해리포터처럼 주인공 이름 정도는 설명 없이 인용해도 괜찮아야 뭐 마땅하다. 프로도는 성가시다. 절대 반지라는 그 악의 근원을 제거하는 임무를 별 능력치도 없는 그 난쟁이 족에게 맡긴 것부터가 실수다. 프로도는 계속 악의 유형에 빠져든다. 끝없이 징징거린다. 귀찮은 녀석을 끌고 때로는 업고 가야 하는 그 친구 샘이 불쌍해질 뭐 지경이다. 프로도를 싫어하는 사람이 꽤 있다. 너무 나약해서다. 나약한 영웅은 답답하다. 프로도는 절대 반지를 용암에 스스로 빠뜨리는데도 또 실패한다. 너무 나약해서 악의 유혹에 잠시 또 굴복한다. 유행으로 반지를 제거하는 데는 성공한다. 이게 무슨 영웅인가? 프로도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원작이 출간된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계속 있었던 모양이다. 원작자 톨킨은 이렇게 말했다. 프로도를 영웅으로 뭐 실패했다는 그 사람들은 단순한 사고의 그 소유자들이다. 경멸의 의미는 아니다만 그들은 간단한 진실과 완벽한 이상만을 또 원한다. 톨킨 말은 옳다. 프로도를 싫어하는 나 같은 사람들은 단순한 그 사고의 소유자들이었다. 결국 절대 반지를 제공하는 데 성공한 건 프로도다. 가장 나약한 존재에게도 거대한 악을 무너뜨리는 그 힘이 있다는 것이 톨킨의 교훈이다. 책의 교훈을 또 너무 단순한 사고로 해석한 건 아니냐고? 예, 좋은 영웅은 복잡하지만 좋은 교훈은 단순하다. 백성을 또 두려워하라. 던 다산 정약용 교훈이 예, 그렇듯이 말이다. 반지의 제왕 그 리메이크 하려는 그 계획이 있다. 이십 년 전 영화다. 뭘 빨리 이렇게 하나 싶었으나 뉴스를 보다 생각을 바꾸었다. 한국이 반세기 만에 스스로를 리메이크하고 또 있었다. 젊은 세대에게 교훈이라는 교훈이라도 주려는 그 용도인가? 그렇다면 반지의 제왕 리메이크도 나쁘지 않겠다. 역사적으로 리메이크의 교훈은 모두 알고 있다. 오리지널을 능가하는 그 리메이크는 없다는 것이다. 하나라도 예를 들어 보시라. 물론 이건 다 영화 이야기다. 여기 김도훈 씨는 그 문화 칼럼니스트로 활동하는 분입니다. 예, 반지의 제왕. 예, 반지의 제왕을 정말 아주 그 오래간만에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